안녕하세요. 365 타로입니다. 오늘 주제는 7월 재회운입니다. 1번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7월 재회운을 주제로 먼저 1번 분들께서 상대방에게 갖고 있는 마음을 보도록 할게요. 9번 컵카드, 8번 컵카드, 10번 소드카드가 나왔어요. 우리 1번 분들은 지금 현재 상대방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지만 이제 우리 관계가 다시 회복되기에는 너무 늦어버린 게 아닐까? 이제 우리가 헤어진 이 현실을 받아들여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지금 이 9번 컵카드, 8번 컵카드에 보시면 컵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게 보이는데요. 이 컵들은 상대방에 대한 나의 마음, 나의 감정을 의미하기도 하는데요.
내가 상대방에 대해서 여전히 그리워하는 마음이 있고 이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지만 이제 우리의 관계는 더 이상 회복되기에는 너무 늦어버렸고 이제 내가 우리가 끝난 관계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새로운 관계로 나아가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이 10번 소드카드에 있는 그림을 본다고 한다면 두 분의 관계가 끝났다는 거를 받아들인다는 거는 굉장히 힘든 일이고 내 마음의 상처가 너무 크지만 이 단계를 넘어서야 내가 새로운 관계로 시작할 수 있다는 마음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게 마음을 가지시기에는 여전히 내가 상대방에 대해서 갖고 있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쉽게 결정을 하시지 못하시고 온전히 상대방에 대한 그리워하는 마음, 그리고 이 관계가 끝났다는 걸 받아들여야 한다는 이 현실이 굉장히 버겁게 느껴지시는 1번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1번 분들은 지금 상대방과 헤어졌지만 여전히 그 헤어짐 속에서 많이 그리워하시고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1번 분들은 지금 재회에 대해서 생각을 한다면 내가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제 이 관계를 회복하기에는 너무 늦어버린 게 아닐까? 이제 내가 그만 재회에 대해서는 마음을 단념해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 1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께서는 지금 재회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6번 완드 카드, Page of Wand 카드, 4번 완드 카드가 나왔어요. 우리 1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은 1번 분들하고는 조금 다른 재회에 대해서 마음을 갖고 계시는데요. 1번 분들은 두 분의 관계가 이미 돌이키기에는 너무 멀리 돌아왔고 이제 회복하기엔 너무 힘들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우리 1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은 두 분의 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좀 확신을 갖고 있고 여전히 다시 재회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6번 완드 카드나 4번 완드 카드를 본다고 한다면 6번 완드 카드에 있는 그림은 내가 전쟁에서 승리해서 당당하게 걸어가는 카드이고 이 4번 완드 카드는 두 남녀가 행복하게 결실을 이루는 카드예요. 6번 완드 카드는 승리의 카드, 4번 완드 카드는 결실을 맺는 카드라고 한다면 우리 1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은 이 관계가 설사 끝났다고 하더라도 우리 둘은 굉장히 잘 맞고 잘 어울리는 사람이고 이 관계가 다시 회복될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뽑은 카드를 본다고 한다면 저지먼트 카드, Queen of Wand 카드, Queen of Sword 카드가 나왔어요. 우리 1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은 재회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이고 확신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시고 또 이 관계에 대해서 내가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그런 마음을, 열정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시는데요. 추가 카드 역시 이 저지먼트 카드라는 거는 죽어있는 자들이 다시 깨어나는 카드이기 때문에 두 분의 관계가 끝났다고 하지만 이 끝난 게 다시 어떻게 보면 새롭게 시작될 수 있는 그런 변화를 가져줄 수 있고 중대한 결정을 할 수 있는 카드인데요. 여전히 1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에게 있어서 1번 분들은 너무나도 매력적이고 내게 너무나도 잘 맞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관계를 쉽게 포기할 수 없고 다시 한번 이 관계로 나아가고 싶다, 우리 둘이 재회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결정을 좀 내리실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재회에 대해서 굉장히 확신을 갖고 있는 상대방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1번 분들은 이 관계에 대해서 많이 힘들어하시고 지쳐하신다고 한다면 상대방 분들은 이 관계에 대해서 여전히 확신을 갖고 있고 다시 한번 우리 관계를 변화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 1번 분들과 상대방 분들께서 7월에 재회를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 그리고 또 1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이 연락을 하실 수 있는 그 재회 연락운이 어느 시기가 가장 빨리 올 수 있는지 재회 연락운은 한번 보도록 할게요. Queen of Sword 카드, Page of Sword 카드, 9번 완드 카드가 나왔어요. 7월 초, 7월 중순, 7월 말로 봤었을 때 가장 연락이 올 수 있고 재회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가장 많은 시기는 7월 중순이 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7월 초에 Queen of Sword 카드는 어떤 결정과 판단을 내리는 카드이기 때문에 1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께서 1번 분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마음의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시기가 7월 초라고 한다면 그 행동을 옮길 수 있는 좀 행동력이 있는 카드는 7월 중순에 이 Page of Sword 카드가 조금 더 가능성이 더 있으실 것 같아요. 7월 말에는 이 9번 완드 카드에 있는 그림과 같이 관계에 대한 어떤 부담감이나 압박감이 다시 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보이기 때문에 두 분 사이에 재회나 연락이 올 수 있는 가능성이 가장 큰 시기는 7월 중순이 되실 것 같아요. 다가오는 7월에도 우리 1번 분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다시 사랑하는 사람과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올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이상 1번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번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7월 재회운을 주제로 먼저 2번 분들께서 상대방에 가지는 재회에 대한 마음을 보도록 할게요. 9번 소드 카드, King of Pentacle 카드, 8번 소드 카드가 나왔어요. 우리 2번 분들은 현재 재회에 대해서 딱 결정을 내리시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상대방과의 관계에 있어서 상처를 많이 받으신 분들도 계시고요. 그 상처에서 아직까지 힘들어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이 9번 소드 카드에 있는 그림을 본다고 한다면 정말 9개의 검이 4개 꽂히는 듯한 이 그림에서도 볼 수 있듯이 우리 2번 분들은 상대방이 지금 없는 현실도 많이 힘드시지만 또 상대방에게 내가 받은 상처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 상처 속에서 움츠려 있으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상대방이 내게 있어서는 여전히 그립고 소중한 사람이고 이 사람에 대해서 내가 여전히 생각은 하지만 이 사람과의 다시 재회를 바라는 거에 있어서는 지금 현재 결정을 하시지 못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현재도 지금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다시 상대방과 만난다는 거는 우리에게 있어 너무나 많은 극복해야 하는 문제들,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결정도 하시지 못하시고 온전하게 힘들어 하시는 2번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재회에 대한 2번 분들의 마음은 지금 너무나도 힘들고 상대방이 없어서 이 힘든 현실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먼저 연락을 할까라는 부분에서는 여전히 결정을 내리시지 못하시고 힘들어만 하시는 2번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 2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은 재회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차 카드, 9번 소드 카드, 연인 카드가 나왔어요. 우리 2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은 현재 2번 분들에 대해서 여전히 미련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이 연인 카드는 정말 말 그대로 사랑하는 사람, 내게 있어서 2번 분들은 정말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고 이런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여전히 깊게 남아있는데요. 이 사람을 내가 버리고 나아가기에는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는, 정말 여전히 이 관계에 대해서 미련을 많이 갖고 있고 다시 이 관계를 시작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하지만 구체적인 마음을 본다고 한다면 2번 소드 카드, Ace of Wand 카드, 4번 소드 카드가 나왔어요. 우리 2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은 2번 분들에 대해서 여전히 사랑하는 마음을 많이 갖고 계시고 이 관계에 대해서 미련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지만 이분들 역시 이 관계를 새로 시작하는 거에 대해서는 선뜻 결정을 하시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Ace of Wand 카드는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카드인데요. 두 분의 관계를 다시 시작하고 싶고 우리 2번 분들에게 달려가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지금 이 4번 소드 카드에 있는 그림을 본다고 한다면 4개의 검 사이에서 잠들어 있는 이 기사의 모습과 같이 지금은 내가 이 재회에 대해서 마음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마음을 현실로 행동으로 옮기는 거에 대해서는 주저하는 모습, 지금 지쳐하시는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아마 두 분 사이에 있는 갈등이나 문제점들이 우리 상대방 분들에게도 쉽게 해결될 수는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가 2번 분들에게 다가가고 싶은 마음과 지금은 아니야, 나 이 관계 조금은 내려놓고 싶어 하는 그 마음 속에서 어떠한 결정을 하시지 못하시고 힘들어하시는 상대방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지금 사랑하는 마음, 미련이 있는 마음도 있지만 내가 다시 시작하는 거에 대해서는 쉽게 마음을 결정을 못 하시는 상대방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렇다면 우리 2번 분들과 상대방 분들이 재회를 할 수 있는, 연락을 하실 수 있는 가능성이 어떤 달이 많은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7월 초, 7월 중순, 7월 말로 봤을 때 7번 컵 카드, 3번 펜타클 카드, 저지먼트 카드가 나왔어요. 7월 초에는 아무래도 두 분의 관계에 있어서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들이 정리되지 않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7월 초에는 재회나 연락을 하시기에는 조금 어려우실 것 같아요.
7월 중순에 이 3번 펜타클 카드도 두 분의 관계에 있어서 노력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보이지만 가장 연락이나 재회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큰 시기는 7월 말이 되실 것 같아요. 이 저지먼트 카드는 죽어있는 자들이 다시 부활을 하게 되는 그런 카드인데요. 두 분의 관계에 있어서 다시 새롭게 시작될 수 있는 중대한 결정이 되실 수 있는 시기가 7월 말이 가장 가능성이 크시기 때문에 7월 말에는 두 분 사이의 관계에 있어서 중대한 변화나 결정이 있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우리 2번 분들이 7월 한 달에는 힘들어하시지 않고 모두 행복한 한 달이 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2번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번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7월 재회운을 주제로 먼저 3번 분들께서 갖고 계신 재회에 대한 마음을 보도록 할게요. 9번 펜타클 카드, 4번 완드 카드, King of Cup 카드가 나왔어요. 우리 3번 분들은 지금 현재 상대방과의 관계가 끊겼지만 상대방과의 재회에 대해서 바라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여전히 상대방이 그립고 다시 시작될 수 있기를 바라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King of Cup 카드에 있는 그림과 같이 내게 있어 상대방은 여전히 내가 생각나는 사람, 이 사람을 그리워하기 때문에 예전에 우리 관계가 정말 그 행복했던 때로 돌아가고 싶고 우리의 다시 만나서 다시 우리가 예전처럼 이 관계를 회복될 수 있기를 바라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상대방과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의 많은 추억들이 있고 그러한 추억들이 여전히 내게 있어서는 상대방을 그리워하게 되는 그런 부분이 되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현재에도 상대방과 헤어져 있지만 이 사람이 너무나도 그립고 다시 예전의 그 관계가 다시 돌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시는 3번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 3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은 재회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7번 펜타클 카드, 스타 카드, 기사의 컵 카드가 나왔어요. 우리 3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은 3번 분들에 대한 관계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이분들 역시 3번 분들을 그리워하시고 3번 분들에게 다시 다가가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이 7번 펜타클에 있는 그림을 본다고 한다면 내게 있어 지금 7개의 동전이 있지만 이 동전을 내가 갖고 행복해하는 게 아니고 어떤 걸 수확을 해야지 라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세요.
이건 지금 상대방과의 관계가 헤어져 있고 내가 다시 이 관계를 회복된다고 한다면 과연 우리 관계가 좋아질 수 있을까라고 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여전히 3번 분들에 대해서 그리워하시고 이 관계를 다시 이어나갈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지만, 과연 우리 관계가 다시 회복된다면 다시 좋아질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쉽게 마음을 결정을 내리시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지금 추가 카드로 재회에 대한 마음을 본다고 한다면 5번 펜타클 카드, Page of Sword 카드, 기사의 컵 카드가 나왔어요. 내 마음속에서 3번 분들에 대한 마음이 여전히 있고 3번 분들에게 다가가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이 기사의 컵 카드는 굉장히 조심스러워하는 카드이고 상대방에게 내 마음을 전달한다고 해도 과연 우리 관계가 다시 좋아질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서는 상대방 분들도 확신이 없으신, 좀 확신이 약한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특히 이 관계에 대해서 이 5번 펜타클 카드는 내 마음속에 공허함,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내가 3번 분들에게 다가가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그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는 조금 생각되시는 부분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두 분 사이에 어떤 현실적인 부분, 경제적인 부분이 될 수 있지만 두 분의 관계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문제가 있으신 부분들이 쉽게 우리 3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이 결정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내 마음은 3번 분들에게 다가가고 싶지만 그 다가가는 데 있어 결정을 내리시고 행동력을 나타나기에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재회에 대한 마음을 이분들이 갖고는 계시지만 그게 강하게 상대방에게 내 마음을 전달하고 우리 관계를 빨리 회복시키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하는 그 부분에서는 쉽게 마음의 결정을 내리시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우리 3번 분들과 상대방 분들이 7월 한 달 재회나 연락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가장 큰 달이 어떤 시기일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7월 초, 7월 중순, 7월 말로 봤었을 때 9번 펜타클 카드, 6번 펜타클 카드, 8번 컵 카드가 나왔어요. 7월 한 달의 시기에서 뽑았을 때에는 딱히 재회나 연락이 오시기에는 7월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7월 초에도 이 9번 펜타클 카드는 본인의 삶에 있어서 조금 집중을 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연락을 하시기엔 조금 어려우실 것 같아요. 특히 이 6번 펜타클 카드도 관계에 대한 서로의 관계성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 3번 분들에 대해서 생각하고 그리워하실 수 있지만 연락을 하시기엔 조금 어려우실 것 같아요. 특히 7월 말로 됐을 때 이 8번 컵 카드는 감정선에서 변화가 있을 수는 있지만 이 변화가 조금 긍정적인 변화라기보다는 내가 이 감정을 조금 정리를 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부분으로 보이실 수 있기 때문에 7월 한 달에는 조금 연락이 오시기에는 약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연락이 오는 시기를 딱 굳이 꼽자고 한다면 이 7월 중순에 이 6번 펜타클 카드는 두 분의 관계에 대해서 생각을 다시 할 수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연락을 하실 수는 있으실 것 같지만 이게 재회로 연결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재회 연락의 가능성은 7월 중순이 조금 있으실 것 같은데요. 7월 한 달 동안에 우리 3번 분들이 힘들어 하시지 않으시고 행복한 일이 가득되기를 바라시겠습니다. 이상 3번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4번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7월 재회운을 주제로 먼저 4번 분들께서 상대방에게 가지는 재회에 대한 마음을 보도록 할게요. Ace of Pentacle 카드, 5번 소드 카드, 기사의 컵 카드가 나왔어요. 우리 4번 분들은 현재에도 상대방 분들에 대해서 여전히 마음을 갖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Ace of Pentacle의 이 펜타클은 상대방에 대한 내 마음을 의미하기도 하는데요. 내게 있어서 여전히 상대방 분들은 너무나도 소중한 사람, 내가 갖고 싶은 사람, 쉽게 포기가 되지 않는 사람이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두 분이 헤어졌다고 하더라도 나는 여전히 상대방에 대한 마음을 갖고 있고 그 사람에게 내 마음을 전하고 싶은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하지만 내가 이렇게 재회에 대한 마음을 가졌다고 하더라도 우리 4번 분들은 상대방에게 내가 먼저 연락해야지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시기보다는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상대방이 나한테 먼저 다가와야지. 상대방이 내게 다가온다면 그래, 내가 한번 받아줄 수는 있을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이 5번 소드카드는 상대방과의 어떤 관계에 있어서 내가 지고 싶지 않은 마음, 내가 왜 먼저 희생을 해야지? 아니야, 나는 상대방이 내게 먼저 다가와 주기를 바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내가 먼저 다가가고 싶진 않지만 상대방은 내게 여전히 생각나는 사람이고 내가 쉽게 포기할 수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에게 있어서 상대방 분들은 여전히 그립고 소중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 4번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 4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은 재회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3번 펜타클 카드, King of Cup 카드, 6번 소드 카드가 나왔어요. 우리 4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은 현재 4번 분들에 대해서 여전히 그리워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 관계를 회복하는 데 있어서는 쉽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추가 카드로 뽑은 카드를 본다고 한다면 3번 완드 카드, 8번 소드 카드, 3번 컵 카드가 나왔어요. 지금 이 3번 카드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요. 우리 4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은 이게 제너럴 카드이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해당되진 않지만 현재 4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은 4번 분들이 아닌 새로운 분들을 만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이 3번 펜타클 카드, 3번 컵 카드, 3번 완드 카드 모두 이 3이라는 숫자는 어떻게 보면 나와 상대방 외에 또 다른 제3자가 있는 그런 카드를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4번 분들하고 헤어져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만약 새로운 분을 만나고 계신다고 한다면 이분들은 새로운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지금 만나고는 있으시지만 그렇다고 해서 4번 분들을 완전히 잊은 거는 아닌, 어떻게 보면 새로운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둘 중에 어떤 사람을 선택해야 할지 그 관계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4번 분들에 대해서 여전히 그리워하고 생각하는 마음은 있지만 우리 둘 사이의 관계가 이제는 돌이키기엔 너무 힘들고 내게 있어 새로운 사람이 생겼고 내가 이 사람과 다시 이 관계를, 새로운 관계를 만나고 싶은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4번 분들과 새로운 관계, 새로운 사람과의 사이에서 내 마음의 결정을 내리시지 못하시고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만약 아직 4번 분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새로운 사람이 없다고 한다면 이분들은 4번 분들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노력하고 싶은 분들도 계시지만 이 노력한다고 해서 내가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두 분 사이에 있는 갈등이나 문제점이 내가 극복하기에는 너무 어려워. 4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이 극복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심적으로 많이 힘들어 하시고 이 관계를 정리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재회에 대한 상대방 분들의 마음은 지금 새로운 분이 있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새로운 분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분들은 이 관계가 쉽게 개선되기에는 조금 어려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 4번 분들과 상대방 분들께서 7월 한 달 재회를 할 수 있는지 이 재회 연락운을 7월 초, 7월 중순, 7월 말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9번 소드카드, 3번 완드카드, 6번 소드카드가 나왔어요.
우리 4번 분들과 상대방 분들이 7월 한 달 안에 재회를 할 수 있는지를 본다고 한다면 7월에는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이 7월 초에 9번 소드 카드도 어떤 이 관계에 대한 현실적으로 어려워하는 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7월 초에도 많이 힘드실 것 같고요. 7월 중순에는 두 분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새롭게 한번 생각을 해보실 수 있는 그런 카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연락이 오실 수 있는 가능성은 7월 중순이 조금 더 많을 것 같고요. 7월 말에는 이 6번 소드 카드에 있는 그림과 같이 두 분 사이에 있는 문제나 극복해야 할 난관들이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기 때문에 재회 연락이 7월에는 조금은 어렵지만 그래도 가장 가능성이 있는 건 7월 중순이 되실 것 같아요. 우리 7월 한 달 동안에는 4번 분들이 힘들어 하시지 않고 모두 행복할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힘들어 하시는 4번 분들 모두 기운 내시고요. 이상 4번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